안녕하세요. 배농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내일부터 날씨가 풀릴 예정이라고 하네요. 막바지 오늘은 저도 어, 수요일이라서 저는 오늘 일은 있지만 아침 시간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친구는 리우셸레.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습니다. 지금 햇볕에 살짝 빛을 발한 리우셸레. 이렇게 잎장 그리고 꽃대. 꽃대는 이 안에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여기도 있고 한, 아우, 네 개네요. 작은 꽃대 저 안에 두 개가 있고 요거 두 개 나온 것까지 하면 총 네 개가 들어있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수형도 아주 좋지요. 수형이 아주 예쁜 수형이랍니다. 일 번 리우셸레, 이 번 리우셸레인데요. 제가 여기는 살충제 조금씩 이렇게 올려놓고 있고요. 요즘에 조금 어, 너무 찬바람이 있고 하면 또 혹시 흰가루가 생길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배송 가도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안전하거든요. 리우셸레 그리고 꽃대 어, 아마 도착하면 필 것 같습니다. 이 번 리우셸레, 삼 번, 삼 번 수형 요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이 요렇게, 그리고 꽃대 요거 있고 요 아래도 꽃대가 두 개가 있네요. 요렇게 삼 번 리우셸레입니다. 그리고 제가 쇼츠에도 올렸던 이공팔팔, 아, 너무 이쁘죠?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수형 요렇게 생겼고 꽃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올릴 꽃대 두 개 새로 여기 또 생기고 있네요. 요렇게 꽃이 지금 핀 지가 한참 됐거든요. 아우, 근데 확실히 이 꽃이 두툼하니까 지질 않아요. 이렇게 꽃잎이 두툼한 아이들은 굉장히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이공팔팔은 한 점 있습니다. 우리 꽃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뉴사. 뉴사 몸 요렇게 생겼어요. 사이즈 이렇습니다. 꽃대 안에 두 개나 아직 있고요. 꽃이 핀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뉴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리틀 페롯 수형 요렇게 생겼고요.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어, 잎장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꽃도 여기 필 게 있지만 이 안에 꽃대가 또 들어있네요. 이렇게 꽃대 들어있습니다. 리틀 페롯은 좀, 좀 색깔이 이렇게 화려하게 피니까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붉은색 브릿지처럼 들어있는 이 아이 리틀 페롯입니다. 수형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소프트 핑크 디에스 소프트 핑크입니다. 이렇게 수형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쪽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담아지지가 않네요. 꽃이 얘는 굉장히 커요. 겹에 꽃이 엄청 커서 러브처럼 거의 그 정도 되고요. 그 대신 색감이 얘는 좀 훨씬 여리여리한 색감, 연한 핑크빛입니다. 그렇게 피는 아이라서 요런 색감 좋아하시면 디에스 소프트 핑크 추천드립니다. 한 점이 더 있습니다. 소프트 핑크고요. 사이즈 이렇게 좋고, 아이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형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꽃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번 소프트 핑크. 그리고 제가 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가 민들레 와인입니다. 진짜 꽃이 이렇게 커요. 진짜 이렇게 엄청나게 크죠. 제가 본 꽃 중에 가장 큰 것 같습니다. 홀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톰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얘를 파종인 줄 알고 판매를 했었습니다. 원래 민들레 와인 제가 기억하기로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 노란빛 날 때 제가 얘를 파종이로 생각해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혹시 이 민들레 와인 갖고 계시면 꼭 이름 붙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민들레 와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꽃 망울 여기 잡혀 있고요. 그 다음 사이즈는 이렇게 해야 잘 보이겠네요. 이렇게 사이즈 아주 좋고 다복합니다. 이렇게 민들레 와인 아주 상태 좋아요. 그 다음에 팝콘 디에스 팝콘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생겼고요. 꽃대 요 안에도 팝콘은 정말 꽃대 임심이 정말 좋은 아이예요. 그래서 꽃은 줄기차게 올려주는 아이고 겹꽃이라서 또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팝콘 원하시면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데려가 주세요. 그 다음에 일삼팔육, 제가 이런 스타일의 꽃을 또 좋아하잖아요. 진짜 일삼팔육은 정말 사랑 그 자체인 것 같아요. 핀지도 한참 됐고 한데도 이렇게 예쁘게 지지도 않고 늘 저희 집에 이렇게 있는데 제가 요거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일삼팔육 사이즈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꽃대 하나 더 있고요. 수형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삼팔육 구매 원하시는 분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세이돈, 이제 포세이돈이고요. 얘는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두툼하고요. 정말 한번 보시면 아, 두께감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얘는 나이가 좀 먹은 아이예요. 그런데 꽃대가 여기도 오르고 여기도 오르고 꽃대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어가지고 판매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꽃은 한번 봤었는데요. 요번에 포세이돈 이렇게 포세이돈 일 번입니다. 그리고 포세이돈이 하나 더 있는데요. 포세이돈 이 번 이렇게 꽃대는 이 안에 보이시나요? 저 안에도 들어있어요. 요거 꽃대, 큰 꽃대 말고도 안쪽에 또 들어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포세이돈 이 번 카타추타가 이렇게 꽃대가 다글다글 올렸습니다. 요 아래쪽에도 꽃대, 여기도 꽃대, 곧 꽃대가 쭉 올라올 것 같아요. 요즘에 사이즈가 쭉 크더니 꽃대가 두 대나 올라오더라고요. 카타추타 일 번입니다. 얘가 카타추타 이 번, 여기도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카타추타 이 번.
아, 꽃대 올라온 아이가 하나 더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오일육 얘가 꽃대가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꽃대가 잡혔는데요. 이렇게 꽃대 잡혔을 때 제가 판매 영상에 넣, 넣으려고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이즈 구호분이고요. 사이즈 작은 아이 아니에요. 좀 나이 좀 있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일오일육 원하시는 분은 이 아이 찜해주세요. 아, 얘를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네요. 할리퀸 레이스입니다. 지금 수형은 요렇게 꽃대 이 안에 한 대여섯 개 들었어요. 수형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할리퀸 레이스 일 번, 그리고 할리퀸 레이스 이 번, 여기 꽃대 두 개나 요 안에 들어있고요. 할리퀸 레이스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할리퀸 레이스 삼 번. 꽃대는 다 있어요. 꽃대 여기 두 개, 세 개 이렇게 붙었고, 할리퀸 레이스 삼 번. 그리고 이제 파종이를 시작해 볼게요. 얘는 파종입니다. 얼굴 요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보리, 아이보리 색의 노란빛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수형 굉장히 좋아요. 꽃대 요렇게 엄청 다글다글. 그리고 수형은 말모 말모 말하면 뭐 하겠어요. 제가 키운 아이예요. 파종해서 엄청 크죠. 사이즈 느껴지시나요? 구호분에 꽉 찼습니다. 파종이 일 번, 파종이 이 번. 얘는 핑크색 얼굴을 갖고 있어요. 연핑크의 얼굴에 노란빛 알, 안에 이렇게 모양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꽃대는 제가 키웠기 때문에 꽃대는 뭐 다글다글 아시죠? 몸도 굉장히 두껍고 좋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생겼어요. 이 번 파종이 이 번입니다. 파종이 삼 번입니다. 얘는 보라색 꽃인 것 같아요. 얼굴이 엄청 클 것 같아요. 길이가 좀 있는 아이라서 보라색 얼굴 크고 이렇게 입장 좋은 아이 원하시면 파종이 삼 번입니다.
지금까지 배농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꽃님들 감사합니다.